반갑습니다. 이공이일 날마다 성경 읽기와 함께하는 구역공과 및 가정예배입니다. 이 영상은 날마다 성경 읽기를 가지고 가정에서 예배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육 장 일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인내와 성실하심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기드온을 부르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사로 성장시켜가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향하셔 부르시고 나를 또 만들어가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다그치지 않고 기다려주시고 성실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느꼈던 경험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온전하고 완벽한 모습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는 자세를 가진 사람을 붙잡고서 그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에게서 잦은 실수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기다려주시고 또한 우리가 죄 가운데 헤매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당장 우리를 멸하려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기회를 다시 주시고 우리가 자라나도록 또 죄 가운데서 벗어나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있는지 묻고 있습니다. 기드온을 통해서 내게 행하셨던 하나님이 생각나기를 원합니다. 함께 본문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들으시면서 내용을 파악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사기 육 장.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박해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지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숫소 곧 칠 년 된 둘째 숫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숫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그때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아멘. 사사기 육 장을 읽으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또다시 여호와를 배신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번에는 그들을 미디안 사람들에게 칠 년 동안 압박을 받게 하십니다. 유목민인 이 미디안 사람들은 해마다 파종 때와 추수 때에 메뚜기 떼처럼 몰려와 이스라엘 땅의 소산물을 싹쓸이해 갑니다. 이들의 압제가 매우 극심하게 되자 이스라엘 자손은 견디다 못해 그제야 여호와께 도움을 청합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을 사사로 세우시지만 그는 사실상 겁쟁이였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맡기신 첫 번 임무는 그의 아버지 집에 있는 우상을 없애버리는 일이었습니다. 그가 이 일을 낮에 행치 못한 이유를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이십칠 절입니다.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아멘.
이스라엘에게 임한 심한 고통과 궁핍함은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을 가져왔습니다. 부르짖는 백성에게 보내시는 불완전한 구원자 기드온을 통해 하나님의 열심을 살피고 자신을 새롭게 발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미디안으로부터 칠 년 동안 괴롭힘을 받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나타난 하나님의 응답을 살펴보십시오. 괴로움의 원인과 실상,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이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사사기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참고하여 함께 살펴봅니다. 먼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보호하시던 하나님의 손이 거두어지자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거머쥐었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함으로 사사의 활동으로 사십 년 동안 찾아왔던 평안은 사라지고 궁핍함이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보냄을 받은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고 선포하여 그들의 압제받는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밝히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목전에 행하던 불순종과 악행의 결과는 참기 힘든 고통이었습니다. 파종하면 미디안과 아말렉의 동맹군이 낙타를 끌고 메뚜기 떼처럼 올라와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않았고 그들의 가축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백성들은 산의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만들어 숨어 살아야 했습니다. 미디안을 피해 포도주 틀에서 탈곡하고 있었던 기드온의 모습이 당시 상황의 비참함을 짐작하게 합니다. 미디안으로 인한 괴로움이 심하고 궁핍함이 더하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습니다. 궁핍함과 괴로움의 정도가 그들의 완악함의 크기를 짐작하게 합니다. 또한 괴롭지 않으면 하나님을 찾지 않는 악한 본성도 드러납니다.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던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어 하신 말씀을 보십시오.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가나안 족속을 그들 앞에서 쫓아내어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신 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가나안의 신을 찾았으며 여호와를 떠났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이 미디안의 손에 맡겨지는 것을 보며 우리에게서는 여호와 하나님이 왕이 되셨는지를 물어야겠습니다. 또한 커다란 궁핍함이 아니라 작은 메시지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성도가 되기를 기도해야겠습니다.
이 번. 기드온에게 임한 첫 번째 임무는 단을 쌓고 허무는 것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내용을 살피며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십시오. 사사기 육 장 십일 절로 삼십이 절의 말씀을 참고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숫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아멘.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탈고 가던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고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부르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기에도 기드온은 준비되어 있지 않은 듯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확신이 적어 표징을 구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와 샬롬을 허락하셨습니다. 또한 그날 밤에는 아버지 집에 있던 단을 허물고 산성 꼭대기에 새 단을 쌓으라는 첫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아버지 집에 있는 바알 신당과 단을 회파하는 것과 산성 꼭대기에 여호와를 향한 단을 쌓는 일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알게 합니다. 우리가 살펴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기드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사사가 되지만 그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 열심 때문에 이루어집니다. 여기에 기드온이 하나님을 확신하도록 기다리시고 기드온의 요구를 수용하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깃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내와 성실하심이 기드온을 하나님의 사사로 만들어간 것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갑니다. 둘째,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 중심에 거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집의 중심에 모셔진 바알과 아세라를 없애고 산성 꼭대기에 여호와의 단을 쌓아 하나님께 사로잡힌 사사의 삶을 시작한 기드온에게서 무엇이 중요한지 배웁니다. 철저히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전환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보인다면 우리 삶의 주인이었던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 주인 삼아야 함을 알게 됩니다. 사역자의 삶은 주변을 정리하고 하나님 한 분만 모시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삼 번. 부르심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확증을 요구하는 기드온과 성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대조됩니다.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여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에 대해 나누어 봅니다. 사사기 육 장 삼십삼 절로 사십 절의 말씀을 참고합니다. 먼저 말씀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을 읽어드립니다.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아멘. 미디안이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과 동맹하여 이스라엘을 침공하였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였고 그는 나팔을 불어 동역자 아비에셀도 얻었습니다. 또한 온 므낫세에 사람을 보내어 군대를 모집하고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서도 군사를 모집하였습니다. 그런데 출전하기 전에 기드온은 하나님을 향해 표징을 구함으로 부족한 신뢰를 드러내었습니다. 연거푸 이어지는 양털에 대한 표징 요구와 인내하시며 성실하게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대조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태도가 어떠한지 살피고 눈이 아닌 귀를 의지하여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야 함을 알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었던 아브라함과 말씀만 하셔도 하인이 낫겠다 하였던 백부장의 믿음이 우리의 것이 되길 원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귀에 들려오는 음성만으로 충분히 헌신할 수 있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길 기도해야겠습니다. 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손에서 사사로 성장해 가듯이 여호와의 손에 붙들리면 우리도 강한 용사로 바뀌게 됩니다. 용사로 나서는 사람은 주변 정리를 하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우리로 거룩하고 흠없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분 앞에 서게 할 것입니다. 다시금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기드온을 사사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서 이렇게 세 가지를 보았습니다. 첫째, 고통의 원인은 죄악이며 몰려오는 궁핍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왔던 고통은 그 원인이 불순종에 있었습니다. 또한 궁핍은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감각이 죽어있는 이스라엘을 깨어나게 하고 부르짖어 하나님을 찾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궁핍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단을 헐고 쌓는 일이 없이 시작하는 일은 반드시 실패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중심에 바알이 있고 아세라 목상이 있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그 사람은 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을 부르신 후에 가장 먼저 시키셨던 일이 그의 아버지 집에 있었던 바알 신당과 그리고 아세라 목상을 제거하는 일이요, 또한 산성 꼭대기에 단을 쌓게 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모시게 한 것입니다. 섬기던 모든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드리게 한 이 일이 없이는 모든 일들은 실패합니다. 삼 번. 믿음 없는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성실하게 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모습의 기드온을 기다리셨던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은혜입니다. 그 은혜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훌륭한 용사로 성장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드온을 향해서 참고 기다리시고 그를 성장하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그렇게 사사로 만들어 가셨던 것처럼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용사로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삶을 사는 용사가 되도록 노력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따라가게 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결코 뒤돌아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순종이 얼마나 무서운지 다시금 알게 하셨사오니 늘 말씀 안에 머무는 주의 아름다운 백성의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